EH 몰딩 구성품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1.8m 몰딩 8개하고 코너 연결대 1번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시공 시에는 이외의 부속품 코너 마감재 2번, 중간 마감재 1번, 중간 마감재 2번이 필요합니다. 이것은 실측 치수를 재단하고 남은 몰딩으로 만드시면 됩니다. 만드는 방법은 다음 회차 영상을 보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렵다고 생각하시면은 절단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이것은 우물 단차 조절 가이드인데요. 저희는 6mm 단차나게 만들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현장에서 필요 단차에 따라서 만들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공구는 절단 톱과 유성 백색 실리콘, 실리콘 건, 드릴, 15cm 이상 되는 드릴촉, 순간 접착제, 2.5m 되는 텐트 로프 4개, 그 다음에 목재, 피스 28mm 이상 되는 게 필요합니다. 치수 측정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쪽 코너에다가 4cm 정도 위에다가 치수를 45도로 박으면은 이 머리가, 피스 머리가 이 면에 닿습니다. 보시면은 피스가 하나가 박았는데요. 이쪽 면에다가 닿게끔 이렇게 하시면 돼요. 줄자를 옆면 이 틈, 머리 옆면에다가 꽂아요. 정확한 치수 측정을 위해서는 이게 정확합니다. 꽂고 정치수에서 3mm 빼서 재단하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우물 크기에 따라서 시공하기 때문에 중간 연결 부위를 연결해서 사용해야 합니다. 지금 연결하는 부위를 공장에서 나올 때 일자가 아니기 때문에 이 곳을 다시 다듬어 줘야 합니다. 두 개의 연결 부위를 잘라 갖고 연결하시면 됩니다. 얘를 자를 때 항시 목공 자르듯이 확 내리시면 안 되고요. 얘는 힘을 빼시고 천천히 잘라지는 속도에 맞춰 갖고 천천히 자르시면 됩니다. 반대편 것도 같이 놓으시고 절단된 프레임을 두 개를 하나로 만들기 위해서 조립을 하는 겁니다. 이 면을 아까 절단했기 때문에 놓고 하나로 만들어 갖고 45도 양쪽을 절단하는 게 더 쉬우니까 먼저 여기부터 절단 부위를 조립을 하십시오. 먼저 뒷부분 접착제를 이쪽에 두 줄, 이쪽에 두 줄, 가운데는 넣으시면 안 됩니다. 가운데 넣으면은 이 라인에 본드가 흘러갖고 나중에 실리콘 쏠 때 까맣게 줄이 생겨요. 한 10초 정도 잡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앞부분 중간 연결대 1번 45도 된 제품을 기름면이 위로 가게 짧은 면이 아래로 가게 조립을 합니다. 접착제 가운데 띄우고 이렇게 발라주시고요. 마찬가지로 10초 정도 누르고 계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가운데에 홈이 있어요. 이 홈에다가는 실리콘을 갖다가 유성 실리콘을 이렇게 살짝 발라주시면 됩니다. 45도 각도로 톱을 맞추시고 난 뒤에요. 항시 자를 때 오른쪽부터 자르시고, 자를 때 톱이 내려와서 앞에서부터 살살 먹어 들어가게끔 그렇게 자르시면 돼요. 이게 그냥 일자로 내려오셔도 되고 먹어 들어가도 되고, 막톱이면은 그냥 들어가시는 게 낫고요. 슬라이딩은 밀고 들어가시는 게 나아요. 조립된 몰딩을 45도로 재단하겠습니다. 치수 측정하셔갖고 끄트머리 태그 하신 다음에 레이저가 있으면 레이저로 그 자리를 맞추시면 되고요. 레이저가 없으면 톱으로 톱 날로 그 자리에 맞추시고 자르시는데, 얘는 이렇게 잡으시는 게 편해요. 뒤에 조기 때 지지대하고 물건 직각하고 이렇게 잡고 자르시면 됩니다. 프레임을 45도로 잘라갖고 조립을 중간에서 조립을 다 하신 후에 직접 이쪽하고 이쪽하고 재갖고 확인하셔야 해요. 이게 안 들어가면 나중에 조립이 안 되니까 내 면을 다 확인합니다.
45도로 재단한 제품을 조립하시기 전에 입선자리 가공부터 할 거예요. 보편적으로 이 코너에 많이 전기선이 들어오거든요. 그 코너 자리 이렇게 따갖고 전선 들어올 수 있는 턱을 만들어 줍니다. 이 상태에서 여기서 똑같이 뒤에 기역자 연결대를 뒷면에 실리콘 두 줄을 바르시고 제품을 뒷면을 조립을 하시면 됩니다. 10초 정도 기다리셔야 해요. 앞부분도 45도 똑같이 접착제를 2cm 띄운 상태로 이렇게 발라줍니다. 이 코너도 마찬가지로 이 코너 여기서도 빛이 새어나오기 때문에 실리콘을 이 사이에다가 살짝 밀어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코너는 내면을 조립하시면 됩니다. 지금 넓은 면에다가 피스 두 개를 한 4cm 위에다 박을 거예요. 박는 이유는 우물조명 프레임을 밑에서 조립해 갖고 로프로 끌어올릴 거고요. 사람이 드는 것보다는 이게 훨씬 편해요. 혼자서도 할 수 있으니까요. 로프 거는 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로프는 그냥 텐트용 그 로프예요. 텐트 칠 때 고리, 로프 고리로 자동으로 치는 그거고요. 네 귀퉁이에다가 이렇게 로프를 걸으시고 도르래가 위로 올라가게 피스 아까 박았던 데에다가 걸으시면 됩니다.
로프를 들어 올릴 때 이 로프를 그냥 당기시면 안 되고 제품 걸은 로프 오른손에 이렇게 들고 그 다음에 도르래에 힘이 안 가게끔 이렇게 당기시면 돼요. 이렇게 안 당기면 수명이 금세 반토막 나요. 이제 조립할 때 한 번에 딱 높이를 맞출 수가 없어요. 네 군데, 코너 네 군데를 일단 들어서 올려서 임시로 박아 놓는데, 박는 자리가 이렇게 보시면은, 프레임 보시면은, 지금 사진상은 안 보여요. 여기에 홈이 쭉 일자로 파 있어요. 그 자리에다가 피스를 라인 맞춰서 박으시면 됩니다. 로프 걸었던 로프 제거하시고 피스 빼시고 이제 어바웃로 올리시고 난 뒤에 여기다 박는다면은 이쪽을 최대한도로 붙여주셔야 해요. 붙이고 홈 있는 데에다가 피스를 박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네 귀퉁이를 다 들어 올리셔야 해요. 이제 네 귀퉁이 올리고 난 뒤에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쳐져 있어요. 이것은 이제 가이드 갖다가 6mm짜리 가이드로 받쳐서 받치고 피스 박을 거고요. 처지지 않게 촘촘하게 옆에서 피스를 박아주시면 됩니다.
조립해서 올리고 난 뒤에 여기 틈에 보이시면은 빛이 이 틈으로 다 나와요. 그래갖고 여기 틈하고 이 연결 부위는 유성 실리콘 백색으로 마감해 주시면 됩니다. 중간 이음 부위 실리콘 마감 작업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실리콘을 틈에다가 최대한도로 밀어 넣으세요. 틈 속에다가 꾹꾹 눌러갖고 속에다가 실리콘을 채워주세요. 정확하게 맞았기 때문에 채우면은 이게 실리콘이 쏙쏙 틈 속으로 다 들어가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옆으로 해서 닦아주시면 됩니다. 코너 연결 부위 실리콘 쏘는 법 설명드리겠습니다. 위에서부터 이 실리콘을 틈에 들어가게끔 꽉 채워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손가락으로 수직으로 해갖고 45도 날개 딱 밀어주시면은 이제 마감이 끝나고요. 앞부분, 머리 부분 위에서 수평으로 손으로 살짝 긁어주시면은 실리콘 마감 수평 잡혀지고요. 여기는 이 틈에다가 틈에 실리콘을 꽉 채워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마감 끝납니다. 이 턱 6mm 단차 있는 턱 이 자리 실리콘 쏘는 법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실리콘은 거의 수직으로 세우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쭉 이 틈에다가, 벌어진 틈에다 실리콘을 밀어넣는다 생각하시고 일자로 쭉 가시면 됩니다. 이 실리콘은 유성 실리콘으로 하셔야지 바이오로 하시면은 틈이 조명이 비쳐나올 수가 있어요. 쏘시고 난 뒤에 이렇게 손으로 쭉 밀어갖고 나머지 옆으로 빠진 것들 딱 틈에다가 밀어 넣어버리시면 됩니다.